안녕하십니까. 차생충 홈쇼핑의 윤팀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조건은요, 바로 장기 렌트 조건입니다. 그럼 과연 저희가 준비한 장기 렌트 조건과 가장 어울릴 만한 차량을 저희가 고민을 해봤는데요. 바로 패밀리카의 정석, 패밀리카의 절대 강자, 포드 익스플로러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포드 익스플로러 장기 렌트 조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차생충 홈쇼핑이 준비한 장기 렌터카 견적서를 요목조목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명 포드 뉴 익스플로러 2.3 에코부스터, 차량 가격 5,920만원이고요. 당연 2020년형이겠죠. 자, 다음은 장기 렌터카 조건입니다. 계약기간 60개월, 만기 처리 선택형, 만기 인수 가격은 2,072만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약정거리는 연간 2만 킬로미터, 그리고 정비 서비스는 셀프입니다. 다음으로는 월 납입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 납입금은 부가세 포함해서 95만 2,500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초기 비용은 없습니다. 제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험 조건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연령 만 26세 이상, 자기부담금 50만원, 그리고 대인 무한, 대물 2억, 자선 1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차생충 홈쇼핑이 준비한 포드 익스플로러 렌트 조건 어떻게 잘 확인하셨나요? 만약 잘 확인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특별한 조건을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